컬렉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SCC 레인보우가 한창 열풍인 가운데 저희가 한화팬 게스트분을 모시고 지난 2019년도 SCC 프리미엄 2탄 한번 오픈해 보려고 합니다. 이 당시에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라인업들이 아주 좋더라고요. 지금은 은퇴한 김태균 선수 오토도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메이저리거가 된 선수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케이스 저희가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하는 와중에 아주 건전하게 한번 <laughs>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롭게 오픈하시고 결과가 나오면 같이 한번 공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요즘 거랑 다르게 팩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는 절반만 하고 나서 히트이 나오면 나머지는 오픈 안 해도 된다. 그러고 보니까 어? 어? 오! 뭐야 이거 첫 팩에 뭐야 이거 레드인데? 한화인데? 설마 설마. 아이고 떨린다 벌써. 첫 팩에? 대박, <laughs> 김태균 나왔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이야, 아니 뭐 이런 일이. 40만원. <laughs> 저 이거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포카드에 많이 있습니다. 재고가. 관심 있으신 분은 포카드.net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맞아 맞아. 뒷면으로 구분할 수 있다. 김혜성 저지고요. 이것도 저지다. 저지 많이 나왔구나. 구창모 저지 나왔고요. 오지환, 와 괜찮다 이거. 야, 이번 SCC 레인보우는 네임드가 많이 안 나와서 루키 오토는 나오는데, 야, 이거 한화팬이라고 하나를 자꾸 주네. 하나인데? 이 김태균 또 나오면 어떡하지? 아, 태균이 아니다. 누구냐? 유장혁? 유장혁이 이때도 있었구나.
첫 오토.
아, 이거 있으세요?
아니,
이거 있어요? 아, 역시 고수. 누구지 이거? 롯데인데? 누구야? 조홍석?
<laughs> 누구야?
와, 저 야구 진짜 많이 보는데 미안하지만 처음 들어봤다 진짜. 조홍석 실버. 자, 오토 나왔죠?
뒤에가 잠실야구장 아닙니까 이거?
네.
그죠? 팀은 어딘가? NC? 누구야? 아, 모창민. 모창민 선수 지금 은퇴했잖아요.
네. 오래.
12 한정에 4번이니까 합치면 백 넘버 16번이네요. <laughs> 이렇게 오토에다가 십자가를 그리는 이 독실한 선수들이 몇 명 있습니다. 두산의 김재호 선수가 그렇고 이만수 감독님이 그렇고 한상훈 맞아.
항상.
난 사인 잘 뽑아. 빨리 해서 그런가? 자, 색깔이 LG. 김현수가 이때 LG에 있었나?
아, 있지 않았을까?
<laughs> 김현수 나왔다. 레드다.
어,
오, 이것도 12 한정에 10번이고 합치면 백 넘버. 이야, 거의 케이스이신데.
거의 K3 아니야?
와, 이거 이때가 몰빵 그게 더 심했어요. 여러분 지금 이거 레인보우 이제 약발 떨어지면 포카드에 가셔서 이거 2019년 프리미엄 2 하십시오. 이거 지금 완전 해자네. 지금 보니까 너무 광고 같다. 근데 나 돈 받은 것도 없는데 이것도 제값 주고 다 샀는데. <laughs> 패치네, 패치. 패치 누굽니까? 한화다. 패치도 한화네 심지어. 누구지? 이성열인가? 오, 열 30번에 18번. 야, 이거 어딥니까? LG! LG인가? LG. 타자 오지환. 아, 뭐였지? 아, 맞아, 이거였다. 롯데 민병헌. 맞아, 이게 있었다.
또 민병헌이?
또 민병헌? 아, 얘네 중복은 32번. 아까 이거 43번. 기아 투수 같다. 양현종 설마? 아, 안경이 없어. 안경이 없어. 차명진? <laughs> 원정 왔던 NC구나. 나성범은 아닌 것 같고. 김찬영. 안 나온 팀 많다. 이거 PYT 했으면은 아까 나온 거 아니야? 아, 얘네 중복 넣는 건 진짜 이때나 그때나. 자, 마지막 사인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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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팀부터. 팀이 어디야? 여긴가? 실버인가? 투수다 근데. 아, 투수고 KT 투수?
KTF?
KT 투수면 아, 주권? 이대은도 있는데 이때.
네.
주권 나왔네. 12 한정에 5번. 그래도 이때 나올 때 비하면 지금 위상이 많이 올라갔지. 나 주권 5장 한 정도 뽑았었는데 오노토.
원래 사인이 이랬나?
원래 저랬어. 맞아. 자, 저희 그 한화팬 동생분과 같이 오픈한 거. 패치는 이성열과 오지환, 그 다음에 저지가 최형우, 최정, 또 최형우, 구창모, 김혜성, 한동민. 한동민이 한유섬인가 지금?
네.
그리고 한정은 이렇게 민병헌으로 2개 나왔고요. 오토가 KT의 주권, 김찬영 선수 2개. 그리고 기아 차명진, 김현수 레드, 그리고 모창민, 조홍석 실버, 한화 유장혁, LG의 오지환, 그리고 김태균 선수 레드 오토 24 한정 21번 이렇게 됐습니다. 레인보우 뜯다가 조금 지겨우신 분들은 원래 또 유행은 돌고 도는 거니까 저렴한 가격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즐거운 박스 브레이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